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그 대주주들이 지분을 매도했다가 다시 되사고 뭐 이런 매매가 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추정 정도는 되지만 아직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염려한다 막 그런 생각보다는 이오플로우가 그런 건에 대한 재료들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제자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데 더 의의를 둬야 되지 않겠어요? 네. 우리가 사실 그 특허권이니 영업권 침해 막 이런 건들, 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제약바이오주들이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이오플로우가 어떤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런 건을 통해서 뭔가 대주주들이 좀 뭔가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거는 일전에 김 대표가 얘기도 했었습니다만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오플로우가 참 어려운 국면을 가고 있는 가운데 회생을 할 수 있는 좋은 부분들을 좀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어차피 이오플로우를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회생할 것을 염두에 두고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죠? 회생 못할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에서 전부 물량을 매도를 때리고 나갔어요. 그죠? 자, 생각해 보세요. 음봉을 오늘 맞았는데, 뭐 그것도 작은 음봉이지만 거래량은 백구십육만 주, 이백만 주도 채 안 돼요. 이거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어, 그러니까 단타 매물들은 많이 벌써 나갔다. 가지고 가겠다는 분들만 남아있는 그런 정도의 형국이기 때문에 악성 매물이 별로 안 나온다. 네, 이런 부분 아니겠어요? 네, 이런 것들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네, 얘기 나왔던 부분들에 대한 것을 자세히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오플로우에 대한 어떤 가능성, 네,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갖고 계시다면은 그런 쪽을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겁나는 분들은 다 털고 나왔어요. 그죠? 네, 그렇게 생각이 돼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이오플로우와는 별개로 이제 대박 낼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대박주를 하나 소개해 드리니까 참고하셔서 꼭 좋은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오플로우 말씀드릴게요. 네, 상당히 어렵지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고 계신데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어요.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일단 팩트는 뭐냐면은요, 음, 각종 악재가 쏟아져 나오는 데다, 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유지를 잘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뭐 이오플로우 관련해 가지고 어, 뭐 요런 재료가 또 나오긴 나왔어요. 네, 이, 이것이 십이월 십칠일 장 시작도 하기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나온 거거든요. 그죠? 근데 우리가 아, 이 부분에 대한 재료는 이전에 그 몇 개 언론사에서 얘기한 거, 기사 나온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다시 재탕 삼탕이 된 거죠.
그렇기도 하고요. 근데 이때 나왔는데도 주가가 견조했잖아요. 네, 그 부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 보시다시피 그리고 팔고 그 물량을 다시 되사지 않은 것 아니에요. 기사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 다시 매수를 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죠. 네. 장내 매도는 했지만 전고문과 김아무개는 다시 장내 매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급락하기 전에 매도해서 다시 되산 겁니다. 그죠? 그리고 신주 인수권 증서 있죠. 예, 요거를 좀 매도를 한 것도 있는 거예요. 요거까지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왜냐면 이제 신주 인수권까지 살 여력이 안 되고 나중에 뭐 다른 생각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주 인수권 갖고 있는 거를 매도를 한 그런 부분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너무 나쁜 쪽으로만 볼 이유는 없지 않겠나. 지금 이오플로우를 보유하고 있는 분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여기 그 금감원 전자공시에도 쭉 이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건과 관련한 부분들이 여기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음. 자, 여기 금감원 전자공시에 보시면 아, 소유 상황 보고서 해서 여기 쭉 나와 있죠. 네, 이 건들에 대한 부분입니다. 막 이를테면 여기 일예를 들어서 보시면 신주 인수권이 표시된 거를 입고가 돼서 들어왔던 거를 그냥 판 거, 뭐 그 정도 매매, 그죠? 그리고 요 만 구천 주, 만 구천백사십팔 주 요거 판 거는 다시 되샀잖아요. 그죠? 다시 되, 되샀습니다. 그러니까 팔고 빠져나간 게 아니라 팔고 보충을 한 거예요. 물론 어, 정보를 좀 알고 미리 팔아서 뭐 낮은 가격에 되샀다. 자, 요거는 뭐 물론 내부자 거래 정보 이용하는 그런 건에 의심을 좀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아직 뭐 확인된 바 없는 거고요. 요런 식으로 소유 주식 수의 변동이 좀 있었습니다. 대개 팔았다가 다시 사준 거예요. 되사준 겁니다. 이것도 그렇고요. 예, 두 번째 화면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거의 엇비슷합니다. 요거는 자, 보고자가 예를 들어서 김재진 대표이사죠. 대표이사는 이, 이백구십오만 주에서 오만 주 팔고 백 주 팔고 여기서 신주 인수권이 표시된 걸 판 거예요. 그죠? 네, 신주 인수권이 표시된 거, 신주 인수권 증서를 판 겁니다.
그 정도의 변동 내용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보고자가 누굽니까? 한상진이라는 사람이죠. 네, 한상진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만 구천칠백오십육 주 이거 저기 신주인수권 증서입니다. 이거 판 거 정도예요. 자, 그리고 하나 또 보면 이거 김재진 그리고 이경준 뭐 해가지고 쭉 변동이 있었던 걸 전부 다 나타낸 표죠. 네, 표입니다. 그래서 대개 보면은 변동 전과 변동 후가 되게 일치합니다. 그죠? 지분을 팔고 떠난 건 아니에요. 물론 정보를 좀 미리 알고 매도를 해서 밑에서 매수한 거 이런 거는 만약에 내부자 거래 정보라면은 나중에 이제 어떤 불이익을 받겠죠. 네, 그러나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이오플로우가 사느냐 죽느냐예요. 그죠? 사느냐 죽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포인트를 여기다가 둬야지 지금 기타 가지적인 부분, 잔가지 부분을 너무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런 악재가 나왔는데도 주가가 견뎌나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그걸 생각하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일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 여러분 가족들이 다시 제삼자 유상증자에 참여를 해주면 그러면 상당히 또 분위기는 달라지는 겁니다. 그죠? 네, 지난번에 온 가족 동원해서 뭐 한다고 그랬으니까 대표 말을 좀 그것도 믿어보고요. 그리고 그 인슐렛에 배상해야 되는 말도 안 되는 금액, 네, 요거는 일 심 판결에서 상당히 경감이 돼서 나올 거고요. 네, 그리고 제가 강조를 드렸지만은 이 충당 부채로 인식하는 것은요, 배심원 판결 나온 다음에 충당 부채로 인식하는 게 아니니까 금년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내년 삼월에 이 일 심 판결이 나왔을 때 구체적인 금액이 나왔을 때 그때 충당 부채를 잡겠죠. 여, 이때는 영향을 주겠죠. 네, 영향을 주겠지만 그 이전에 여러 그 카드가 있잖아요. 카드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저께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뭐 항소하는 카드도 있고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건도 있고 또 경영권 매각건도 있을 수 있는 부분이고 우량 파트너한테 넘기는 거죠. 그죠? 네. 그게 이제 경영권 매각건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그 활로는 있습니다. 그냥 죽는 건 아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잘 자기 자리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가장 최상의 경우는 이번 주에 한 사천삼백 원대 위로 좀 회복을 해서 안착을 하면은, 예, 그때는 최근에 어려운 사태 속에서 요 기간 동안에 일단 매물을 전부 소화한 그런 측면으로 보니까 상당히 좋아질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아, 일단 이 가격선은 좀 회복하기를 좀 기대해 보고요. 좋은 재료 나오기를 또 기대를 해봐야 하지 않느냐. 지금 물량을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 어떻게 할 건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아, 지금 물량을 갖고 계신 분들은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만 지금 현재 물량을 갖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런 분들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죠. 이미 리스크를 감내 못한다는 분들은 다 떠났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리스크를 감내 못한다면 떠나야죠. 하지만 길은 있잖아요. 그렇다면 리스크 감내하는 분 입장에서의 매매는 그런 식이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여하튼 요 지금 이오플로우와 관련된 여러 가지 방안은 갑작스럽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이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세요. 네. 그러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 정도 도움이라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천 원에서 오천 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삼천억 내지 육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네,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일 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피비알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예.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예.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삼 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삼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근데 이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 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최소, 최소, 어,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사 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오백억 내지 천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어, 그 핵심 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대개 십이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예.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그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삼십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어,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피비알 보면은 저퍼 저 피비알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예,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예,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예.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는 엄청 커요. 어, 유동성도 대개 한 삼천억에서 한 칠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어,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어, 매수부터 중간 에이에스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